문법이 왜 중요한지 알겠지? 문법을 배워야 말을 이어나갈 수 있으니까 문법, 문법, 문법 그러는 거야. 문법이 안 되면 말이 끊겨, 중간에. 간단한 말하고 말이 끊긴단 말이야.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 않지, 언어를. 말을 길게 이어나가고 싶잖아. 아, to 뭐 이런 거 쓰면서, where 뭐 이런 거 쓰면서, that 이런 거 쓰면서. 그래서 문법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야. 긴 문장을 말하고, 긴 문장을 쓰고, 그지? 작문할 때도 이런 애들 써야 돼. 긴 문장을 들어. 이런 문장 회화용에서도 답안 그냥 나와. 일상으로. 그래서 이 문법이 안 되면 영어가 막힌 거야. 막혀 있어. 더 수준이 level up 되지가 않아. 문법을 반드시 하고, 그 다음에 응용하고 적용하고 활용하고 하는 거야. 자, 여기까지 이해된 사람. 손 들어.